락토프리.
아니요.
이런 스타일이에요, 원래?
어.
저 되게 조용한 친구인 줄 알았어요.
락토프리, 락토프리.
아니, 제가 원래 카메라 켜지면 말이 많아져가지고.
오, 좋아.
건국대학교, 세종대학교, 단국대학교 이렇게 합격했습니다.
어우, 다 좋은 학교를 붙었네요.
아침에 커피를 마시잖아요.
어.
근데 이제 커피를 마셔야 잠이 깨는 스타일이라 친구들이 이제 다 커피를 한 잔씩 들고 학원에 오는데 제가 커피를 마시면 조금 더럽지만 이 속이 되게 안 좋아지더라고요.
그치, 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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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어, 어.
아메리카노를 마시면은.
어.
그래가지고 제가 이거를 되게 몇 달 동안 실험을 많이 했어요. 제가 볼 땐 이런 현상을 겪고 있는 친구들이 많을 것
많지,
아,
같아요.
많지.
왜냐하면 제가 찾아보니까 카페인 불내증이라는 게 있더라고요.
그럼. 네. 아, 진짜.
네. 그래서 뭔가 속이 안 좋은가 싶어서 제가 뭐 커피빈 커피도 마셔보고 뭐 메가커피 다 마셔봤는데 콜드브루를 마시면은
어.
오.
딱 속이 편합니다. 그러면 딱 이제 커피를 마셔도 공복에 마시는 뭘 하든 속이 되게 편해져가지고 그때부터는 콜드브루만 마시고 있습니다.
아. 어.
지금까지. 그래서 <laughs> 이거는 수험생분들이 속이 편해야 공부가 잘 되기 때문에 이거는 정말 강추하는.
그치, 그치. 강추.
어우,
그리고 또 공부 얘기
어.
응.
하면은 이제 그 제가 건국대학교에서 점수 말해도 되죠.
아, 그럼요.
되죠.
그 시험지를 주잖아요.
응.
건국대학교에서 그 채점을 했는데.